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15번입니다. 자, 나는 누군가? 이것은 질문이다. 어디에서 발견되는? 자, 신입생 철학 시험에서 발견된 질문이다. 그럼 요거 그대로 바꿔요. 아, 소크라테스는 진지했습니다. 그게 학생들에게 말게. 너 자신 알다? 내가 누구냐? 너 자신 알나? 일맥상통한 내용이죠. 자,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일관됩니다. 뭐야? 봐봐요. 멍청할 거다. 소를 산다면 네가 아파트에 사는데 네 자신을 모른다는 뜻이죠. 똑같이 멍청할 거다. 부동산을 매입한다면, 부동산 투자한다면 네가 지속적인 현금에 대한 접근이 필요할 때, 그럼 너 자신을 모르는 거지. 현금은 계속 있어야 되는데 집을 사봐봐. 현금이 묶이는 거잖아, 집에. 자, 투자자들이 봐야 할 최초의 장소는 어디다? 자, 거울이다. 너 자신을 알라는 거지. 너는 주름이 보이는가? 그러니까 이거 너 자신을 알아가는 게 구체하지, 요거도 구체야. 네가 그럼 늙었다면, 네 자신의 상태가 늙었다면 이거야. 네가 은퇴로 향한다면, 자, 투자가 필요하다. 어떤 투자인데? 너에게 지속적인 수입을 갖다 주는 투자. 관계대명사고 provide A with B 되겠습니다. 자, 너는 젊은 부모가 보이니? 그러면 네 상태가 젊은 부모라면, 자, 딸의 교육에 많은 돈이 필요하잖아. 그러면 높은 위험의 투자. 자, 높은 수익에 대한 높은 위험의 투자가 받아들여야 된다. 이러니까 너 자신을 알고 뭐하라? 너 자신 알고 투자해라. 이런 뜻이겠네. 자, 요와 유사한 거 찾아보면, 자, 자신의 상황 맞는 자신을 알고 투자. 답은 5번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간단하게 가봅시다. 주장입니다. 그지? 복잡하고 감정적으로 감정이 가해지는, 감정이 포함되는 상호작용에서 사람들은 종종 객관성을 잃고 그 다음에 lapse into 뭐뭐인 상태로 빠지다. 자, 비생산적인 상황으로 빠집니다. 뭐 하기 전에, 엮이기 전에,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에 엮이기 전에 must 나오니까 주장이겠네. 명확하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자, 정의하고 집중해라. 그 목표에. 이때 이 objective는 목표야, 목표. 목표. 자, each time 뭐뭐 할 때마다죠. 뭐뭐 할 때마다는 whenever이나 every time 이렇게 나오고요. 이때 이제 가끔 가다가 조심해야 될 게 주어 뒤에 will 원형 나오면 안 돼요. 시간 조건 부사절에 will 원형 나오면 안 되죠. 당신이 화가 나거나 좌절할 때마다 당신에게 물어라. 너에게 중요한 건 뭔가. 계속 반복되는 거는 니에게 중요한 건 먼저 알고 중요한 거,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 이거 다 목표지, 목표, 목표. 그지? 목표. 그 다음에 너의 행동은 크게 따라서 해라. 그래서 너의 진정한 목표에 머물 수 있는 것은 중요한 기술이다, 성공을. 그러면 네가 원하는 목표, 자, 이게 객관적으로 계속 나오는 말이잖아. 목표에 집중하라. 그러면 목표가 들어간 거 찾아야 돼. 여기 4번 바뀌지. 목표에 집중하라는. 그지? 단계별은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간단한 문제였다. 자, 14번 가볼게. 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최근의 경향을. 그럼 자기 주장이 났어. 나는 이것이 싫다 이거야. 자, 우리 전국적인 55마일 속도 제한을 폐지하는 거를 찬성하지 않는데, 그러면 끝났네. 속도 제한 폐지하지 마라. 2번 벌써 끝났어. 두 가지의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등장합니다. 뭐 이래로. 자, 모든 나라 전체 주에 일관된 속도 제한, 일관된 속도 제한은 이 국가의 속도 제한이지. 국가적인 거고 같은 말 아이가. 그지? 자, 첫 번째는 사망률이 엄청나게 줄어들 때 근거, 이제 여기서 어떤 근거니까 끝났어. 야가 답이야. 그지? 자, 가주어고 진주어 명백합니다. 충돌인데 낮은 속도에서 충돌 하는 것은 사망이나 심각한 부상을 낼 가능성이 적다는 거지. 두 번째 근거입니다. 두 번째 근거. 자, 증명되었대. 더 적은 연료가 소비되진대. 낮은 속도로 달리면 높은 속도보다. 그러니까 속도 제한이 있는 게 좋다는 거지. 그 일반적으로 that절 이하가 동의되어진대. 더 적은 연료를 우리가 수입하면 더 좋다는 거. 생명을 구할 수 있고 요 두 개 같은 말 또 나오지. 자, 연료를 아낄 수 있는 수단은 남아있다. 뭐에? 이 땅의 법칙으로 남아있습니다. 속도 제한 이제 폐지하지 마라. 요런 뜻으로 계속 나오고 있네요. 다음 거 가볼게요. 간단간단하니까 빨리 넘어가죠. 자, 우리 모두는 만난다, 사람을. 어떤 사람을 만나냐? 자, 그 자신의 삶을 제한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대. 뭐야? 너무 좁은 조건으로. 너무 좁은 조건에서 사는 사람을 만난대. 그들은 확고하대. 뭐야? 제한된 안전된 삶에서 사는 거예요. 확고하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안전된 삶을, 좁은 삶, 안전된 삶 같은 말이야. 벗어나는 거 않는 거야. 어떤 사람은 기회를 피한대. 뭐야? 자, 공개적인 발표를 할 기회를 피한대. 왜냐하면 그것이 그들을 긴장케 만드니까. 또 다른 사람은 뭐야? 그러니까 긴장하는 거 이런 거 하기 싫은 거야. 내가 편안한 것만 하고 싶은 거야. 다른 사람은 또 기회를 거부한대. 해외에서 여행, 아니 공부할 기회를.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탐험적이다 생각하지 않기. 가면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안 좋은 거야. 사람들은 갇힌다. 자기 자신의 개념, 한계 개념에. 그래서 뭐야? 화가 난다. 심지어 요청받으면 그것을 넘어서라고. 자, 그러나 나서가 중요하겠지. 이러한 태도는 엄청난 실수라니까 하지 말라는 거지. 그리고 이거 뭐야? 자, 명령문이 나오니까 별표죠. 도전을 받아들여라. Every turn, 매번. 그리고 yes라고 말해라. 가능하면. 그러면 도전 받아들이고 그거를 뚫고 나가라. 이런 게 나와야 되겠네. 답은 1번밖에 안 되겠다. 그지? 자, 특이한 사항이 없다. 자, 16번까지 해보자. 자, 나의 아들 마이클이 집에 왔다. 어저께 6시쯤에. 자, 농구 경기 뒤에 숙제가 그런데 4개나 있는 채로 자, 11시쯤에 그는 3개의 숙제를 마쳤다. 과학, 수학, 영어. 열심히 했단 말이야, 하루 종일. 근데 be about 막 뭐뭐 하는 순간 당신의 숙제를, 그러니까 당신은 이제 선생님인가 봐. 나는 그를 멈추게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지쳤고 나는 그로 하여금 책을 싸랬다. 그리고 자러 가라고. 나는 그에게 약속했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이 상황을 설명해주는 편지를 쓰기로. 자, 마이클은 걱정했습니다. 아, be anxious to 하면 뭐뭐 하려고 애썼다. 나 숙제를 마치려고 애썼습니다. 가능할까요? 당신이 그것을 주말 동안에 해주게 하는 게 가능할까요? 그리고 다음 주 올려야 되는 거. 자, 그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숙제 좀 미뤄달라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게 연장기한 부탁. 그래서 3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끊겠습니다.